안녕하세요. 중고 포크레인의 진심인 남자 중기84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자, 저희 수성건설기계 덮어드림은 전국 최대 물량 항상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은 농장용으로 또는 그 자가용으로 추천드릴 만한 장비들 제가 몇 개만 딱딱 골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톤수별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를 따라 오시죠. 자, 먼저 1.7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코벨코 SK17이라는 모델이고요. 스펙은 17년식입니다. 가동시간은 6200시간 되어 있고요. 자, 판매가는 지금 1600만원에 광고를 내고 있습니다. 엔진이나 펌프, 그리고 뭐 고무트랙, 그리고 누유 뭐 확인했으나 뭐 크게 뭐 문제되는 부분은 없고요. 자, 저희 매장에 오시면은 요 장비 자가용 1.7톤으로 추천을 제일 많이 드리고 있는 장비 중에 한 대입니다. 자, 요 장비 관심 있게 좀 봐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2톤으로 올라오겠습니다. 없어서 못 판다는 얀마 2톤. 엄청 귀한 장비죠. 자, 요런 장비 한 대 있습니다. 지금 2톤 중에 유일하게 전체 다 메이커 포함해서 이 한 대밖에 없습니다, 지금. 자, 그만큼 제일 인기가 많은 톤수인 것 같고요. 자, 이 장비는 스펙은 14년식. 저 하나 또 주목해야 될 부분은 가동시간이 3600시간 밖에 안 됩니다. 엄청 짧은 편에 속하고요. 자, 판매가는 1680만원입니다. 자, 특이하게 붐대에 뭐 개미 집게라고 불리는 수동식 집게가 달려있네요. 자, 이 장비도 좀 관심 있게 좀 봐주세요. 자, 그 다음 3톤으로 자, 올라오겠습니다. 자, 요 앞에 있는 이 장비는 구보다 자, U30이라는 3톤 모델이고요. 자, 스펙은 2013년식이고 가동 시간이 이 장비도 조금 매력적입니다. 자, 5800시간, 그리고 판매가는 1450만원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저희가 뭐 엔진하고 펌프, 그리고 주요 부분 뭐 누유 이런 부분은 저희가 입고 시에 동시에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장비는 뭐 연식은 좀 됐으나 뭐 크게 뭐 문제되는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 고무트랙 상태도 엄청 좋은 편이네요. 자, 이 장비도 좀 관심 있게 좀 많이 봐주십시오.
자, 이제 공투로 넘어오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이 장비는 이제 두산에서 제작을 했고요. 자, 스펙은 2005년식, 가동시간은 6000시간 정도 탔습니다. 연식에 비해서 가동시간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기 하부 상태가 거의 새 차나 다름없습니다. 다들 보이시죠? 거의 90% 이상 남아있고, 그리고 또 봐야 될 부분, 링기어 유격이 거의 없습니다. 농장용으로 만약에 공투를 구하신다고 하면은 제일 먼저 저는 이 차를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자, 이 장비도 지금 저희가 1450만원에 광고 내고 있으니까 농장용 자가용 공투 필요하신 분들은 중기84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자, 오늘은 이렇게 농장용 자가용으로 추천드릴 만한 장비 1.7톤에서 공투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뭐 엑기스 장비들만 모아서 보여드렸고요. 자, 여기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뭐 농장용 자가용이 아니라 뭐 영업용, 그리고 톤수별, 그리고 브랜드별 거의 한 100대 정도 가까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수산건설기계 다 퍼드림은 전국에서 뭐 1년 365일 뭐 가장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다고 감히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뭐 짧은 영상으로 뭐 장비를 보여드렸지만 다음 영상에는 더 많은 장비와 그리고 뭐 영업용, 그리고 뭐 자가용, 농업용 뭐 이렇게 분류 없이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뭐 중고 포크레인이 필요하시거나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의 두려움이나 뭐 걱정이 있으실 거예요. 분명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저 중기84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전화 한 번만 주십시오. 제가 끝까지 한번 도움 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이제 다른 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 거고요. 자, 오늘 주말입니다. 자, 주말 다 친구들 또는 가족, 지인분들이랑 즐겁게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